안녕하세요. 이고니입니다. 아마 오 급 고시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오 급 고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오 급 고시의 체계입니다. 오 급 공개 경쟁 채용시험, 즉 오 급 고시는 크게 행정직과 과학기술직으로 나뉘어요. 행정직군에서는 일반행정, 재경직 등, 과학기술직에서는 이공계열을 채용하는데요. 기계직, 전기직, 화공직, 농업직 등등과 제가 응시했던 임업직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기술직렬을 기준으로 대략적 시험 체계와 학습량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기술직 채용은 세 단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피셋과 헌법을 응시하는 일 차, 그리고 전공 논술시험인 이 차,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 차 면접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 여름쯤 고시 입문을 권유받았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이 년 말 토익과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을 응시하고 이천이십삼 년 일 차를 시작으로 고시를 시작했습니다. 일 차 후 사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이 차 공부를 하면서 이십사 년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임업직 이 차는 경영, 정책, 조림과 선택 과목 총 네 과목을 서술식으로 작성하는데요. 이렇게 생긴 문제를 두 시간 안에 풀고 과목당 한 열 장 정도의 답안을 적어냅니다. 저는 원래 전공 성적이 좋았고 전공 공부를 정말 좋아했어요. 또 글을 곧잘 쓰는 편이어서 즐겁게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일 차는 언어 논리, 자료 해석, 상황 판단으로 나뉘는데 사십 문제를 구십 분 동안 풉니다. 한 문제당 한 이 분 정도를 잡고 푸는데요. 우선 언어 논리는 다양한 소재의 줄글 읽기, 논리 퀴즈로 나뉩니다. 지문에 대한 피로도를 극복하고 논리 퀴즈의 개념을 파악하면 잘 풀 수 있었어요. 저는 언어 과목이 가장 강해서 시간이 모자랐던 적은 없었고 저희 주력 과목이었습니다. 자료 해석은 여러 형태의 자료 파악, 자료 변환, 계산 문제 등으로 나뉩니다.
자료는 원래 공부하면 점수가 가장 잘 오르는 유일한 과목으로 알려져 있는데 저는 원래도 수학이 좀 약하고 숫자 감각이 없어서 많이 힘들어했던 과목이었습니다. 상황 판단은 정책, 법령 등 적용 문제와 퀴즈로 나뉩니다. 사실 상황은 본인이 어느 파트에서 실수하는지를 알고 예방하는 것, 그리고 최대한 다양한 형태의 퀴즈를 풀어보는 것 외에는 딱히 공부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상황 판단이 언어랑 비슷하게 잘 나오는 편이었는데 왜 잘 나오는지, 어떻게 잘 나오는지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꽈락을 하지 않기 위해서는 헌법 공부도 필수인데요. 헌법은 스물다섯 문제 중에 육십 점 이상이면 패스인 과목이기 때문에 적절한 정도로 공부를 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저는 기본 강의를 듣고 판례 정리를 하면서 기출을 많이 풀었었어요. 저는 올해 일월부터 슬슬 피셋 준비를 시작했는데 이미 작년의 경험으로 시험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떤 분야의 공부가 필요한지 인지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모의고사 치고 헌법 공부에 주력을 하면서 일월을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편도염과 경추염좌를 앓기도 했어요. 여러분, 수험생에게 운동은 정말 필수입니다. 그리고 이월은 본격적으로 피셋에 올인했습니다. 삼월 이일 일 차 시험 응시 후 준수한 점수를 바탕으로 안심하고 공부 중에 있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임업지기 최고 컷을 찍으면서 불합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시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럼 떨어졌으면서 영상을 왜 올리냐? 사실 처음 고시를 시작할 때 정말 막막했습니다. 기술직렬인데다가 저희가 정말 소수직렬이어서 정보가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교수님들이 많이 도와주시긴 했지만 오급 고시가 대체 뭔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뭐가 중요한 건지 아무것도 알 수가 없었어요. 심지어 시험지 크기도 몰랐어요. 그래서 이 교재조차 없는 시험에 뛰어든 게 참 막막했고 혼자인 기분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에는 합격 수기밖에 없었어요. 오 급을 도전할 때 어떤 요소를 고려해야 하는지, 오 급을 그만두면 그 후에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 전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볍게라도 이런 영상이 있다면 오 급에 꿈이 있는 사람이 도전하는 데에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여 저희 고시 정리 수기를 올려봅니다. 저는 깔끔하게 고시를 놓아주게 된 것 같아요. 정리하게 되어서 우울하진 않고요. 헛헛한 마음은 있지만 시원함이 훨씬 더 커요. 그 이유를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이건 고시를 시작할 때 고려해봐도 괜찮겠다 생각이 듭니다. 먼저 첫 번째로 나는 왜 고시를 시작하는가? 두 번째로 나는 오 급 공무원과 잘 맞는 사람인가? 세 번째로 나는 이 고시 공부를 얼마나 할 것인가? 즉, 어떻게 끝낼 것인가입니다. 우선 돌이켜보면 저는 제가 너무 존경하는 교수님을 위해 고시를 시작했습니다. 오 급이 뭔지도 몰랐지만 교수님이 권유하시니 흔쾌히 내가 꼭 합격해내고 싶다라고 다짐을 했어요. 첫 단추부터 조금 이상하죠? <laughs> 공부하면서 차차 알아본 오 급 공무원은 해당 분야에서 여러 정책과 법을 다루는 고위직이었습니다. 저는 원래도 정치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꽤 메리트가 있다고 느껴졌어요. 다만 공무원인 만큼 조금 보수적인 구조 내에 적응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였습니다. 공부도 즐거웠고, 어, 하면서 알아본 오 급 공무원의 매력도 나쁘지 않아서 공부를 지속했지만 더 이상 계속할 만큼 오 급을 원하진 않는다는 판단이 섰어요. 공부하는 내내 여러 힘듦도 있었거든요. 저는 다행히 스스로 끊어낼 지점이 확실히 있었지만 고시를 시작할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할 것인가, 어떻게 끝낼 것인가인 것 같아요. 스스로의 마지노를 정해두고 해야 미련 없이 모든 걸 쏟아부을 수도 있고 맞는 시기에 손을 떼고 다른 일을 찾아서 떠날 수 있으니까요. 여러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그래도 고시라는 경험이 저에게 참 특별하게 남은 것 같아요. 저는 고시 공부를 하면서 전공 공부를 정말 원 없이 할 수 있었고 싫어하는 걸 끈기 있게 해내는 경험도 생겼고 제가 공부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파악을 할 수 있었어요. 또 내가 정말 원하는 건 뭔지, 내가 잘하는 건 뭔지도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앞으로의 인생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알 수 없지만 저는 제 인생이 참 좋고 아름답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남겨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공개 경제 고급 공제.